안녕하십니까. 파고다 HSK 대표 강사 배수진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시험 대비 HSK 적중특강 사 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이제 사 급이 일월에는 조금 어려웠고 이월에는 일월보다는 약간 쉬웠고, 자, 그러면 삼월에는 그렇죠. 이제 조금씩 또 조금씩 어려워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좀 더 더 완벽하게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서 이번 영상 준비했고요. 자, 우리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시험 사 급 난이도는 우선 듣기는 점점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지난 시험보다는 쉬웠지만 계속해서 올라가는 추세고 다른 급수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 듣기 영역은 조금 더 더 신경을 써야 되는 영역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독해는 어, 우선은 난이도 자체는 어, 되게 어렵다 뭐 이렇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점점 지문이 길어지고 그리고 어휘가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사 급 어휘인가? 뭐 이렇게 <laughs> 할 정도로 정말 어려운 어휘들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그런 어휘들을 여러분들이 다 외워서 고사장에 가거나 그럴 필요는 없겠지만 그런 어려운 어휘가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그죠? 시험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주시려면 좀 준비를 베이스가 좀 잘 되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쓰기는 여러분들 그래도 뭐 우리 또 계속해서 기본 어순 그리고 바자문, 베이자문, 그 다음에 보어 기본적인, 어, 기본적인 이 문법을 좀 더 더 마스터하셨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상황이지만 역시나 어휘가 어, 이 어휘가 와 이제 이런 게 사 급에서 나와? 할 정도로 이런 것들이 좀 헷갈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월 시험 대비해서 이제 우리가 이월 시험 때는 난이도가 중간이었으니 자, 그럼 삼월 시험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 시험 대비 사 급 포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는 최신 빈출 어휘 베스트 오, 그 다음에 문제풀이 같이 보실 거고요. 그리고 독해는 독해 이 부분 고득점 전략, 그죠? 고득점. 여러분들이 독해 이 부분이 가장 어려워하시는데 과연 어떻게 하면 문제를 빨리 풀고 정확하게 풀고, 풀 수 있는지 같이 보실 거고요. 그리고 독해 삼 부분, 여러분들 이젠 어, 이 보기를 보고 이렇게 그대로 본문에서 올라가는 이렇게 푸는 거 사 급에서도 再见 하셔야 돼요. 절대 안 돼요. 음. 자, 그리고 쓰기 일 부분, 고득점 이 부분 주요 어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듣기 부분은 여러분들 어투, 심정, 태도 관련해서 베스트 오 같이 보실 건데요. 어투, 심정, 이런 뭐 태도 그리고 상태, 상황 이런 것들이 계속 시험 문제에 나오면 여러분들이 우선 첫 번째는 좀 더 긴장해서 들을 수밖에 없겠죠. 바로 그게 답이 아니니까. 그리고 제발 제발 여러분들 선생님 듣기 복습 이거 저 지금 너무 불안해요 그러시는데 틀렸던 문제에 대한 스크립트를 계속 따라 읽고 가세요. 아셨죠? 여러분들 제발이에요. 그리고 정확하게 읽고 가셔야 돼요. 발음, 성조 이런 것들. 그리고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막 강조했던 거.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제가 얘기했던 이 어휘들을 계속 읽으셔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累病了. 근데 累病 이러지 않죠. 그죠? 지금 제 얘기 알아들으셨죠? 累病了. 자, 어때? 아, 진짜 너무 힘들어서 병났어. 그죠? 근데 이런 액센트를 어디에서 두는지 계속 그걸 계속 신경 쓰면서 읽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心情不好,心情不好. 어떻다? 기분이 안 좋다. 여러분들 사 급에서는 이 이렇게 에이비씨디 보기에 절대 병음 위에 올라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읽는 연습, 나, 내가 지금 이걸 정확하게 읽고 있냐? 라고 우리가 딱 내가 시험해보는 내 스스로가 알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저처럼 성조 표기 하시는 거예요. 알겠죠? 오늘부터 이 영상을 보는 순간부터 늦지 않았어요. 해보세요. 꼭. 자, 그 다음에 缺少经验. 맨날 우리가 경험이 부족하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缺少经验. 어, 경험이 부족하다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넌 더 노력해야 된다. 음, 이런 문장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막 인터넷 구매 막 어, 엄청 했는데 야, 너 엄마가 이렇게 저 돈 함부로 쓰지 마. <laughs> 네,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돈을 함부로 쓰다 乱花钱,乱花钱,乱花钱. 여기서 乱은 무슨 뜻이다? 그렇죠. 함부로라는 뜻이죠. 그래서 돈을 쓰다. 그 다음에 어, 뭐 옷 가게, 옷 가게에 딱 하는 어, 정말 너랑 딱이야. <laughs> 그래서 正合适,正合适. 오케이. 딱 알맞다. 이런 표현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것과 관련해서 또 우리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상태 상황에 이런 그리고 어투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들은 보통 下列哪个正确? 음, 어, 다음은 어떤가, 다음 이게 어떤 게 맞나 이렇게 이제 문제가 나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남자, 你现在感觉怎么样了? 너 지금 현재 어때? 좀 어떤 것 같아? 好像咳嗽没没那么严重了.咳嗽라고 했습니다. 咳嗽 무슨 뜻? 그렇지, 기침하다. 기침 그렇게 심각하지 않는 것 같아. 이랬어요. 그랬더니 好多了. 어, 좋아졌어. 这种感冒药. 자, 이 감기약은 确实有用. 아, 정말 확실히 쓸모 있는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头也不怎么疼了. 자, 머리도 뭐 그다지 아프지 않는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이 지금 이 내용, 이 내용을 딱 듣고 어, 그대로 困了 졸리다, 饿了 배고팠다, 变活泼了 뭐예요? 어, 내가, 내가 되게 활발하게, 어이구, 活泼了 되게 활발해졌다죠. 그 다음에 D, 生病了. 자, 병에 걸렸다 이거죠. 아프다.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렇게 딱 봤었을 때 그대로 나와요? 아니란 말이죠. 이런 어투나 이런 상황과 관련돼서 그렇죠. 이런 어휘를 외워야지만 확실히 답이 아 여기서는 그렇지 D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지금 여러분들 그 공부했던 그 내용들을 잘 정리할 때 어, 예를 들어 뭐 병원이면 병원 카테고리, 그죠? 학교면 학교 카테고리 이런 것들이 있을 거니요. 그런 어휘를 골라서 정리를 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엔 독해 이 부분을 볼게요. 이제 독해 이 부분 여러분들 虽然什么什么但是 비록 뭐뭐이지만 그러나 뭐뭐하다. 그리고 얘는 무조건 앞이야 뭐 이런 거 없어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빨리빨리 직독직해 해서 내 에이씨비인지 비에이씨인지 꼭 문맥 간의 논리 파악이 정말 우선이라는 거, 이런 문제가 거의 대부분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얘 보시면 生活中我们永远不会知道 생활 속엔 우리들은 영원히 알 수가 없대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자, 한번 볼게요. B, 我们能做的就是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就是가 있어요. 开心过好每一天 이랬어요. 그죠? 开心 기쁘게 过好 잘 매일매일을 기쁘게 보내는 것이다 이랬어요. 자, 그러면 우선은 A랑 B를 읽었었을 때 우리들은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기쁘게 보내는 것이다. 그리고 A는 생활 속에 우리들은 영원히 모를 것이다. 이랬단 말이죠. 그럼 이거를 확실히 아 얘는 B고 얘가 B가 우선이고 그 다음 A야. 이건 우리도 잘 모르겠어요. 확실히는. 그럴 때 C 한번 읽어볼게요. 明天将会发生什么? 아, 내일 내일 무엇이 발생할지 이랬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내일이 무엇이 발생할지 지금 이렇게 딱 나왔지만 결국은 우리의 삶, 우리의 생활 속에 이런 내용들을 담고 싶었던 거예요. 내 우리 생활은 있잖아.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몰라. 그 어떤 일이 뭐야? 그렇죠. 내일 어떤 일이 발생할지 정말 모르겠어. 그렇지만 但是,可是, 不过, 然而이 없지만 그렇지만 우리 어때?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매일매일 늘 기쁘게 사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 무조건 접속사만 막 미친 듯이 외워서 딱 갔는데 어, 伤心, 어, 슬픔, 难过, 어, 괴로움 이러면 안 된다고요. 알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접속사만 보고 가지 말라고 이젠 얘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예전까지는 예전까지는 접속사 무조건 다 외우세요 뭐 이랬는데 접속사만 전에 이렇게만 보지 마시고 접속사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렇죠. 특히 독해 이 부분은 여러분들 이렇게 문맥 간의 논리 파악이 우선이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얘 보겠습니다. 另外 그 밖에 还需要注意一点. 또한 뭘 이 점을 주의해야 된다 이랬습니다. 馆内禁止吃东西라고 했습니다. 음, 자, 박물관, 박물관 아니면 뭐 예술관 이랬을 때 馆内 쓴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는 뭐 여기 이제 예술관이 있으니까 예술관이라고 얘기할게요. 그럼 예술관 안에 뭐 한다? 그죠? 먹는 거 금지하다. 요즘 요 단어 상당히 잘 나오고 있으니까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동사 禁止. 그죠? 금지하다. 자, 그러면 그 밖에 또 주의할 점이 뭐래요? 그렇죠. 예술관 안에 먹는 거 금지하다 이랬어요. 그러면 우선 그 밖에니까 얘는 맨 앞에 안 올 거라는 건 그래도 그쵸, 알겠죠? 그러니까 있습니다. 同学们可以按照艺术馆提供的地图参观 이랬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하고 여러분들 뭐 이러면서 자, 뭐에 따라 예술관이 제공한 지도에 따라서 참관하면 됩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今天我们将参观山东省著名的艺术馆. 자, 어, 저는 약간 어, 집착 이렇게 성조에. 자, 여기 보시면 오늘 우리들 자, 앞으로 뭘 참관할 것입니다. 산동성의 저명한 예술관을 참관할 것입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자, 우리가 당연히 오늘 그렇죠. 이 산동성에 있는 범위가 크죠. 지금 예술관을 참관할 건데 그 예술관에서의 어떤 주의사항을 얘기를 할 거고 그 전에 그렇죠. 어떻게 하면은 이 예술관 어떻게 하면서 음, 한번 참관할 수 있어 라고 안내를 먼저 해주고 그리고 나서 또한 주의할 점은 그렇죠. 어, 거기서는 먹지 마 이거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온다? 그렇죠. C, B, A가 답이다. 오케이? 네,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즘에 정말 잘 나오는 禁止 그리고 또 듣기에서도 艺术馆 요거 잘 나오니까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독해 이 부분까지 봤습니다. 자, 이번엔 독해 삼 부분 볼게요. 이번에 독해 삼 부분도 제가 갖고 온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发展, 오 대박, 发展 어, 어, 읽지도 않고 저는 정말 너무 놀랬던 게 이렇게 풀고 했던 친구가 사급을 떨어져서 저희 학원에 저한테 온 친구가 있었어요. 너무 놀랐어요. 물론 그래요. 뭐 이게 나쁜 버릇입니다. 물론 이젠 안 돼요. 이렇게 문제 푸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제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스킬, 스킬은 솔직히 말해서 베이스가 된 다음에 스킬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보시면 这段话主要谈的是招聘网站的 이랬어요. 이 문장에서 주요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건 인터넷, 이 招聘이 뭐예요? 모집, 网站 사이트에 관해서 물어봤어요. 그러면 招聘网站,招聘网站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지금 별표가 질문이니까 이렇게 봤어요. 그리고 나서 A 보시면 发展过程 발전 과정. 그럼 이거 지금 어, 이 모집 사이트의 발전 과정에 대해서 말하고 있냐 이거잖아요. 지금 B 社会责任 사회 책임, 管理方法 관리 방법, 优点 장점 이랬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아무리 봐도 여기와 이렇게 어, 맞는 이 단어가 없다고 요 발전 요거 하나 있다고 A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건 정말 아 나 그러면 그냥 사 급 운 좋게 마, 정말 운 좋게 패스도 정말 이건 위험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요즘에는 정확히 읽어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지금 여기 만약에 이렇게 키워드를 찾았다고 치면 여기 볼게요. 我们通过它 우리들은 이 인터넷 지금 모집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找工作 일을 찾고 可以及时了解 어, 제때 바로바로 이해할 수 있다, 알 수 있다. 最新的招聘信息 최신의 모집 정보를 알 수 있고 节约节约很多时间 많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이랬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무슨 얘 사이트의 발전 과정도 아니고 무슨 사회 책임 再见 관리 방법이 아닌 이 모집 이, 이 지금 사이트의 장점을 나열한 거죠. 그러니까 답은 D가 되겠죠. 이해하셨습니까? 네, 장점이라는 단어 중국어로 시작. 优点,优点. 잊지 마세요. 优点. 오케이. 자, 그래서 어, 优点의 반의어는 그렇죠. 요 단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缺点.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예요. 이제 제발 음, 스킬 노 바로 어, 그 주변. 지금 이렇게 빈칸 여기 지금 이렇게 빈칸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키워드 찾아서 이렇게 올라가서 그 주변만큼은 제대로 읽는 연습하셔야 되고요. 독해 지문이 길어지고 어휘가 조금 어려워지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그 주변을 제대로 해석해야지만 답을 고를 수 있는 문제들이 많아지고 있으니까 그 점을 여러분들이 명심 또 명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번엔 쓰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받자문, 받자문은 그렇죠. 여러분들이 너무나 쉽게 이렇게 나오면은 뭐 thank you겠죠. 물론 이렇게 나왔겠지만 이렇게 너무 쉽게까지는 나오지 않지만 기본적으로 받자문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건 주어, 把, 把의 목적어, 술어, 기타 성분 잊지 마시고, 자, 항상 우리가 뭐를 찾는다 아무리 바자문이어도 그렇죠. 술어를 찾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把垃圾 쓰레기를 姐姐 뭐 언니 할게요. 우선 扔扔 하면 무슨 뜻? 그렇죠. 버리다. 이렇게 왼쪽에 요거 손이 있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슈 하오 이렇게 버리다. 이렇게 了 했습니다. 그러면 버렸어. 이 버리다, 버리다, 버린 사람이 누구야? 라는 거를 먼저 빨리 찾아야겠죠. 그렇죠. 여기서는 姐姐가 되겠죠. 그러면 언니가 뭐를 쓰레기를 把垃圾扔了 이렇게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꼭 잊지 마셔야 되는 거 바자문에서도 그렇죠. 술어를 꼭 찾아주세요. 그리고 이 扔한 이 주어를 姐姐 여기를 잘 잡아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이런 문제, 이런 문제가 우리가 어 뭐야? 헷갈릴 수도 있는 문제예요. 왜냐면 어휘 자체가 우리가 气候 이런 거는 뭐 알고 있긴 하지만 갑자기 막 세계 각국 뭐 이러니까 갑자기 멘붕 <laughs> 네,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얘가 重视가 여러분들 여기 단어 보시면 중시, 중시하다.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는 어휘예요. 그래서 얘가 어, 얘를 술어 자리에 혹시나 놔야 되나? 라고 헷갈릴 수 있었지만 다행히 이 단어 야기하다, 이끌다라는 引起라는 동사가 그렇죠. 了랑 같이 동태조사 了랑 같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를 술어 자리로 한 게 맞겠죠. 그러면 우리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뭐가 뭐를 어 뭐가 뭐를 야기하다죠. 지금 뭔가 뭐가 뭐를 야기하다. 그러면 나머지 단어를 볼게요. 气候变化 기후 변화 问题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重视 중시 그리고 世界各国的라고 했어요. 세계 각국의. 그러면 여기서는 뭐 솔직히 是的 구문도 아니고 그럼 여기 보면 세계 각국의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세계 각국의 기후 변화 문제를 그럼 얘가 중시가 주어나? <laughs> 아니죠. 네, 그러니 여기서는 세계 각국의 예의 수식을 받을 수 있는 건 뭐가 될까요? 그렇죠. 중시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뭐가 뭐 세계 각국의 중시를 야기하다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지금 계속 막 이번에 어땠어요? 막 눈 엄청 오고 아, 눈 와서 좋아 이것보단 솔직히 말하면 이게 기후 온난화 현상 때문에 뭐 이렇게 뭐 있다 하면서 계속 환경 오염 뭐 저탄소 뭐 이렇게 막 나오는 중국도 계속해서 그런 문제에 대해서 뭐 책임감을 갖고 뭐 해보겠다 뭐 이런 정도로 뉴스에 나올 정도로 그리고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올 정도로 계속해서 중요시 되고 화두에 오르는 주제인 거죠. 그러다 보니 결국 이 지금 현재 이런 문제가 이런 문제점이 그렇죠. 이 모든 이 세계 각국의 중요 중시를 더 뭐해, 뭐하다? 야기하고 조성하고 계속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뭐하다? 주의하고 있다. 이게 맞겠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음, 气候变化问题引起了世界各国的重视가 맞겠죠. 그럼 여기서는 그렇죠. 이 문제가 어, 조성하다, 이끌다, 중시를 이렇게가 맞겠죠. 이해하셨습니까? 음, 요게 여러분들이 되게 헷갈리고 혹시나 실수하실 수도 있는 문제였다. 또 이번에 역시 여러분들 이 보어 문제 되게 많이 틀리세요. 그리고 이거는 솔직히 급수를 떠나서 여전히 네, 급수가 높은 학생들도 여전히 물어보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여기 보시면 항상 쓰기 일 부분은 그렇죠. 술어부터 찾아야겠죠. 그럼 여기서 술어는 백 퍼센트 放이에요. 놓다죠. 자, 뭐 어떤 거 그렇죠. 우리가 여기 보시면 在地上,在地上 하면 뭐예요? 그렇죠. 땅, 바닥 이런 뜻이란 말이죠. 그럼 바닥 위에, 땅 위에, 바닥 위에 이랬답니다. 이랬답니다. 네, 무슨 동화. 네, 자, 그러면 在地上, 어, 바닥에 어, 뭐 했다? 뭐를? 어, 지금 시계를 놨어. 그런다고 해서 얘가 在地上이 주어 자리에 올 수 있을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개사구가 주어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술어가 뭐예요? 그렇죠. 放, 놓다. 오케이. 뭐 어떤 거? 아, 手表가 앞에 되겠죠. 그럼 시계는 놓였다. 어디에? 바닥에, 땅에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얘의 위치를 헷갈려 하세요. 了가 있기 때문에 아, 了니까 그래 내가 술어 뒤에 바로 넣어야겠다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얘는 그러면 이 在地上은 술어 뒤에 놓을 수 있을 수밖에 없겠죠. 지금 문장에서. 근데 여기선 얘는 개사고, 개사구고 얘는 결사구 결과보어로 쓰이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결과보어 자체를 꼭 기억해 주세요. 결과보어는 술어랑 결과보어가 있으면 그 중간에 그렇죠. 아무것도 끼지 않는다라고 기억 꼭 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手表放了在地上 절대 틀립니다. 이거는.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된다? 그렇지. 手表放在地上了가 되는 거예요. 시계는 어디에 놓였다? 그렇죠. 바닥에 놓였다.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절대 잊지 마시고 술어 뒤에 在地上이 그렇죠. 개사구 결과 보어다. 음, 그리고 얘 사이에는 네, 다른 성분 중간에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네. 자, 이번엔 우리가 쓰기 이 부분에 시험에서 잘 나오는 동사, 형용사, 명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늘 나오는 거 이거 破. 음. 자, 돌에 가죽 신발 어, 걸려서 뭐 했다? 망가졌다. 뭐 이렇게 해서 망가지다破. 그 다음에 详细 상세하다. 详细 상세하다. 写得很详细 어, 쓴 게 되게 상세하다. 이렇게 쓰면 좋겠죠. 安全 여러분들 이 安全이라는 단어가 나왔단 말이죠. 그리고 막 운전하는. 근데 우리가 그러면 안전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사급에서 우리 많이 쓰는 거 있죠. 千万 절대 하지 마. 别不 이런 단어들 있잖아요. 이런 걸 활용하면 어떨까요? 为了安全 안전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开车时 운전할 땐 千万别打电话 전화 걸지 마. 이렇게 이렇게만 써도 뭐 팔 점 오케이 당첨 <laughs> 오케이 알겠죠? 이렇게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打招呼 어, 인사를 하다 我跟他打招呼 이렇게 쓰면 되고 이 단어 厉害 여러분들 厉害는 우리가 뭐하다? 심각하다 또는 그저 대단하다. 근데 막 이렇게 아파갖고 이렇게 있으면 어, 다 뭐예요? 疼的 또는 아까 우리가 咳嗽 배웠죠? 듣기 할 때. 그럼 다 咳嗽的很厉害 쓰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동사, 형용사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安全 네, 한번 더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功夫라는 이 쿵푸 팬더 할 때 그 功夫죠. 이 功夫는 정말 쿵푸, 뭐 孩子很想学功夫 이번에 듣기에서도 나왔단 말이죠. 어, 이 쿵푸 배우고 싶었는데 아직은 어려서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 조금 체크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牙膏는 우리가 치약, 치약이 뭐 이렇게 다 썼거나 아니면 어, 아니면 이렇게 새로운 이렇게 치약을 짜는 거거나 이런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牙膏는 예를 들어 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我把牙膏用完了 난 다 썼어 해도 되고 把자문 써서 항상 이 把자문을 써서 여러분들이 牙膏를 써도 좋고 그 다음 또는 우리가 굳이 뭐 그렇게 안 쓰더라도 이 사진에 있는 치약이 있다면 그냥 我去超市买牙膏 해서 그렇죠. 연동문 형식으로 써도 돼요. 이해하셨죠? 음. 그 다음 果汁 과일 주스 이것도 우리가 과일 주스를 그렇죠. 따르다 倒 이 동사만 딱 배웠다면 어, 倒一杯果汁 이렇게 쓰면 되겠죠. 술 목구조로 써도 괜찮겠죠. 그 다음에 요 단어 零钱 잔돈. 자, 잔돈을 거슬러 주다 找 뭐 이렇게 找零钱 아니면 零钱我现在零钱没有어, 可以刷卡吗? 어, 나 이거 카드 지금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써도 좋겠죠. 그 다음 学期 학기까지. 그래서 여러분들 다른 거는 좀 비슷한데 지금 제가 체크했던 安全이나 打招呼나 그리고 뭐 牙膏는 계속 나왔던 단어고 功夫도 네, 요즘 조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쓰면 좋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도 요 동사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어, 지금 HSK 사 급의 쓰기는 어, 쓰기 이 부분은 동사나 형용사, 명사고 가끔 이제 양사가 나오긴 하지만 양사도 지난 제가 이 적중특강에 설명한 그 양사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더 어렵게 나오지 않으니까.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삼월 HSK 사 급 적중특강 지금까지 보셨는데요. 제가 정말 얘기하고 싶은 게 딱 있어요. 우선은 사 급 뭐 아, 어렵다, 아직 너무 어렵다 이 정도 단계는 아니지만 듣기만큼은 진짜 어려워졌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어, 문제만 많이 풀었어요. 어, 갑자기 <laughs> 목시 네. 그러지 마시고 제발 내가 틀렸던 거 몇 번씩 읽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발요. 제가 저도 녹음 숙제 엄청 많이 봤는데 사 급 학생들이 녹음 숙제를 하는 순간 확 늘어요. 기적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틀렸던 문제를 좀 이렇게 녹음해 보시고 어, 조금 아, 이렇게 피드백 받으실 수 있으면 피드백 받으시고 안 되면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피드백 해드릴게요. 아, 이건 문제 없습니다. 알겠죠? 약속 지킬게요. 그래서 어, 어려워진 파트를 제대로 준비해 가는 게 정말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해왔던 거 제대로 기본적인 부분, 사 급 어휘, 그리고 뭐 동사, 쓰기 같은 경우에는 동사, 형용사, 명사 이 부분만 잘 마스터 해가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주술목, 그 다음에 부사어, 그 다음에 보어, 아까 방금 개사구 결과보어가 좀 헷갈릴 거예요. 그런 보어, 연동, 겸어문 이런 것들 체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동안 뭐 열심히 하셨으니까 시험 고사장에서 딱 실력 발휘 하셨으면 좋겠고요. 반드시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따뜻한 봄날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성적, 아름다운 봄날처럼 행복한 성적이 나왔으면 바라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